안녕하세요. 써니즈 오디오 채널입니다. 놓아버림에 대한 이해가 생기면서 호킨스 박사의 다른 책들을 이해하기가 훨씬 쉬워지게 되었는데요. 그 중에 놓아버림을 현실에 적용하도록 참고하기 좋은 책이 치유와 회복인 것 같아요. 스트레스, 성, 다이어트, 우울증, 중독, 질병 등을 놓아버림의 관점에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번 주는 이 책 함께 해볼게요. 오늘은 먼저 치유 원리에 대한 내용입니다. 치유와 회복, 데이비드 호킨스, 옮긴이 박윤정, 출판사는 판미동입니다. 먼저 이 장 치유의 촉진에 나온 문장들 읽어볼게요. 치유를 촉진하려면 몸과 마음, 영혼의 관계를 꼭 이해해야 한다. 몸이 스스로를 경험할 능력이 없음을 깨닫는 것도 중요하다. 몸에는 의식이 없기 때문이다. 팔은 자신이 팔임을, 다리는 자신이 다리임을 경험할 수 없다. 몸의 감각들을 경험하고 몸이 공간 속에서 어디에 있는지를 아는 것은 바로 우리다. 매우 흥미로운 사실은 감각에도 자신을 경험하는 능력이 없다는 것이다. 감각은 자신보다 더욱 큰 어떤 것, 즉 마음속에서 경험되어진다. 감각의 경험과 이 경험이 몸에 대해 알려주는 것들을 우리는 실제로 마음을 통해 경험한다. 더 놀라운 사실은 마음도 자신을 경험하지 못한다는 것이다. 생각은 자신의 생각을 경험하지 못하고 느낌도 자신의 느낌을, 기억도 자신의 기억을 경험하지 못한다. 이것들은 모두 마음보다 큰 어떤 것 속에서 경험된다. 여기서 다음과 같은 법칙을 알 수 있다. 우리는 이것들 모두를 덜 제한적이고 한정적인 에너지장을 통해 경험해야만 한다는 것이다. 이것들은 언제나 더욱 큰 어떤 것 속에서 경험할 수밖에 없다. 예를 들어 마음은 의식 자체의 에너지장을 통해 경험할 수 있다. 의식은 형체도 없고 무한하다. 우리가 마음속 무언가를 경험할 수 있는 것은 이 의식 덕분이다. 마취의 기본도 바로 이것이다. 의식을 제거해서 몸이나 마음의 경험이 사라지게 만드는 것이 다름 아닌 마취다. 의식 자체는 자각이라는 무한한 에너지장에서 경험할 수 있다. 의식 속에서 일어나는 일을 자각 덕분에 알 수 있는 것이다.
또 오감이 몸에 대해 보고해주는 내용들은 마음 덕분에 알 수 있다. 그러므로 몸에서 여러 단계를 벗겨냈을 때 우리의 진정한 본질이 나타나며 몸이 우리가 아님을 더욱 분명하게 알 수 있다. 의식의 무한한 장 속에서 인식하는 존재가 바로 우리인 것이다. 이것은 대단히 중요하므로 반드시 깨달아야 할 문제다. 여기까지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핵심은 무언가를 경험하려면 그것보다 더 큰 상위의 존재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일 차원에서는 이 차원을 볼 수 없고 이 차원에서는 삼 차원을 볼 수 없고 삼 차원에서는 사 차원을 볼 수 없지만 반대로 사 차원에서는 삼, 이, 일 차원이 다 보입니다. 우리도 그렇게 설계되어 있다는 거예요. 몸의 감각은 마음에서 알 수 있고 마음은 의식에서 경험됩니다. 그리고 이 의식의 경험은 자각의 빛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거죠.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몸과 마음에서 일어나는 고통과 괴로움이 진정한 나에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무한한 의식의 장 안에서 잠시 나타났다가 사라진다는 거예요. 따라서 치유란 나타난 현상을 억지로 없애는 것이 아닙니다. 괴롭지 않은 상태가 되려고 애쓰는 것이 아니라 그 괴로움조차 의식이라는 무한한 장 안에서 잠시 나타났다 사라지는 하나의 현상임을 고요히 지켜보는 것입니다. 그러나 저를 포함해서 괴로움을 그저 지켜보지 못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아직 자각하는 근육이 없기 때문이에요. 몸과 마음에 동일시된 채 괴로움을 없애려고 저항하고 싸우기 바쁘죠. 그렇다면 도대체 어떻게 해야 이 저항을 멈추고 자각할 수 있을까요? 사실 깨어있지 못한 상태에서 깨달은 스승의 말을 이해하기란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일 차원이 삼 차원을 이해 못하는 것처럼요. 하지만 정말 감사하게도 기꺼이 우리의 눈높이로 내려와 길을 안내하는 스승들이 계십니다. 저는 이 책 치유와 회복이 바로 그런 친절한 안내서라고 생각해요. 우리가 가장 힘겨워하는 질병과 감정의 문제를 해결하는 바로 그 과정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우리의 의식이 자각의 차원으로 이동하도록 이끌어줍니다.
이 책의 전제는 다음 문장과 같습니다. 모든 현상을 우리는 의식 속에서 경험한다. 이 문장을 이해하면 책 내용도 쉽게 이해할 수 있어요. 저는 나에 대해 공부해오면서 경험한 첫 번째 충격이 우리는 언제나 알아차리고 있다는 앎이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겪은 두 번째 충격이 바로 우리는 모든 현상을 의식 속에서 경험한다는 거였어요. 우리는 움직이지 않습니다. 움직이는 건 우리 의식 속의 마음이, 마음속의 느낌이, 느낌을 일으킨 오감이, 오감을 일으킨 몸과 세상이 나타났다 사라졌다 하는 걸 알 뿐입니다. 분명 눈앞에 도시가 보이고 손을 만지면 따뜻한 손의 감촉이 느껴지면서 우리가 움직인다고 느끼지만 그 경험이 일어난다는 것을 알아차리는 곳은 저 바깥의 현실 세상이 아니라 우리 내면의 마음속입니다. 이것을 확인하는 과정은 이렇습니다. 평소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바깥에서 알아차린다고 느낍니다. 눈에 사과가 보이면 저기 책상 위에 사과가 있다고 말하죠. 그런데 저기 사과가 있다는 것을 알아차리는 과정을 살펴보면 먼저 눈이 사과에 초점을 맞춥니다. 사과를 눈으로 보는 순간 눈으로 시각 정보가 들어옵니다. 이 시각 정보가 신경을 타고 뇌로 들어오면 그제서야 우리는 알아차릴 수 있어요. 상상도 마찬가지입니다. 눈을 감고 빨간 사과를 상상하면 아무것도 없는 공간에 빨간 사과 하나가 떠오릅니다. 그제서야 빨간 사과를 알아차릴 수 있어요. 현실의 빨간 사과든 상상의 빨간 사과든 알아차리는 장소는 우리 내면에서입니다. 지금 걷고 있다면 내가 앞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가는 몸을 내면에서 알아차리고 있을 뿐입니다. 우리의 모든 경험과 현실과 상상은 전부 마음속에서 벌어지고 있고 의식을 통해 마음속에서 벌어지는 일들을 경험합니다. 우리는 한 발짝도 움직이지 않고 앉아서 삶이라는 영화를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자가 스승에게 깃발이 흔들립니다 라고 했더니 스승은 아니다. 네 마음이 흔들리는 거다 라고 한 거겠죠. 이 책에서의 대전제, 모든 현상을 우리는 의식 속에서 경험한다. 이 문장을 저는 이렇게 해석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도 평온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써니즈 오디오 채널입니다. 놓아버림에 대한 이해가 생기면서 호킨스 박사의 다른 책들을 이해하기가 훨씬 쉬워지게 되었는데요. 그 중에 놓아버림을 현실에 적용하도록 참고하기 좋은 책이 치유와 회복인 것 같아요. 스트레스, 성, 다이어트, 우울증, 중독, 질병 등을 놓아버림의 관점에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번 주는 이 책 함께 해볼게요. 오늘은 먼저 치유 원리에 대한 내용입니다. 치유와 회복, 데이비드 호킨스, 옮긴이 박윤정, 출판사는 판미동입니다. 먼저 이 장 치유의 촉진에 나온 문장들 읽어볼게요. 치유를 촉진하려면 몸과 마음, 영혼의 관계를 꼭 이해해야 한다. 몸이 스스로를 경험할 능력이 없음을 깨닫는 것도 중요하다. 몸에는 의식이 없기 때문이다. 팔은 자신이 팔임을, 다리는 자신이 다리임을 경험할 수 없다. 몸의 감각들을 경험하고 몸이 공간 속에서 어디에 있는지를 아는 것은 바로 우리다. 매우 흥미로운 사실은 감각에도 자신을 경험하는 능력이 없다는 것이다. 감각은 자신보다 더욱 큰 어떤 것, 즉 마음속에서 경험되어진다. 감각의 경험과 이 경험이 몸에 대해 알려주는 것들을 우리는 실제로 마음을 통해 경험한다. 더 놀라운 사실은 마음도 자신을 경험하지 못한다는 것이다. 생각은 자신의 생각을 경험하지 못하고 느낌도 자신의 느낌을, 기억도 자신의 기억을 경험하지 못한다. 이것들은 모두 마음보다 큰 어떤 것 속에서 경험된다. 여기서 다음과 같은 법칙을 알 수 있다. 우리는 이것들 모두를 덜 제한적이고 한정적인 에너지장을 통해 경험해야만 한다는 것이다. 이것들은 언제나 더욱 큰 어떤 것 속에서 경험할 수밖에 없다. 예를 들어 마음은 의식 자체의 에너지장을 통해 경험할 수 있다. 의식은 형체도 없고 무한하다. 우리가 마음속 무언가를 경험할 수 있는 것은 이 의식 덕분이다. 마취의 기본도 바로 이것이다. 의식을 제거해서 몸이나 마음의 경험이 사라지게 만드는 것이 다름 아닌 마취다. 의식 자체는 자각이라는 무한한 에너지장에서 경험할 수 있다. 의식 속에서 일어나는 일을 자각 덕분에 알 수 있는 것이다.
또 오감이 몸에 대해 보고해주는 내용들은 마음 덕분에 알 수 있다. 그러므로 몸에서 여러 단계를 벗겨냈을 때 우리의 진정한 본질이 나타나며 몸이 우리가 아님을 더욱 분명하게 알 수 있다. 의식의 무한한 장 속에서 인식하는 존재가 바로 우리인 것이다. 이것은 대단히 중요하므로 반드시 깨달아야 할 문제다. 여기까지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핵심은 무언가를 경험하려면 그것보다 더 큰 상위의 존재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일 차원에서는 이 차원을 볼 수 없고 이 차원에서는 삼 차원을 볼 수 없고 삼 차원에서는 사 차원을 볼 수 없지만 반대로 사 차원에서는 삼, 이, 일 차원이 다 보입니다. 우리도 그렇게 설계되어 있다는 거예요. 몸의 감각은 마음에서 알 수 있고 마음은 의식에서 경험됩니다. 그리고 이 의식의 경험은 자각의 빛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거죠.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몸과 마음에서 일어나는 고통과 괴로움이 진정한 나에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무한한 의식의 장 안에서 잠시 나타났다가 사라진다는 거예요. 따라서 치유란 나타난 현상을 억지로 없애는 것이 아닙니다. 괴롭지 않은 상태가 되려고 애쓰는 것이 아니라 그 괴로움조차 의식이라는 무한한 장 안에서 잠시 나타났다 사라지는 하나의 현상임을 고요히 지켜보는 것입니다. 그러나 저를 포함해서 괴로움을 그저 지켜보지 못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아직 자각하는 근육이 없기 때문이에요. 몸과 마음에 동일시된 채 괴로움을 없애려고 저항하고 싸우기 바쁘죠. 그렇다면 도대체 어떻게 해야 이 저항을 멈추고 자각할 수 있을까요? 사실 깨어있지 못한 상태에서 깨달은 스승의 말을 이해하기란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일 차원이 삼 차원을 이해 못하는 것처럼요. 하지만 정말 감사하게도 기꺼이 우리의 눈높이로 내려와 길을 안내하는 스승들이 계십니다. 저는 이 책 치유와 회복이 바로 그런 친절한 안내서라고 생각해요. 우리가 가장 힘겨워하는 질병과 감정의 문제를 해결하는 바로 그 과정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우리의 의식이 자각의 차원으로 이동하도록 이끌어줍니다.
이 책의 전제는 다음 문장과 같습니다. 모든 현상을 우리는 의식 속에서 경험한다. 이 문장을 이해하면 책 내용도 쉽게 이해할 수 있어요. 저는 나에 대해 공부해오면서 경험한 첫 번째 충격이 우리는 언제나 알아차리고 있다는 앎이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겪은 두 번째 충격이 바로 우리는 모든 현상을 의식 속에서 경험한다는 거였어요. 우리는 움직이지 않습니다. 움직이는 건 우리 의식 속의 마음이, 마음속의 느낌이, 느낌을 일으킨 오감이, 오감을 일으킨 몸과 세상이 나타났다 사라졌다 하는 걸 알 뿐입니다. 분명 눈앞에 도시가 보이고 손을 만지면 따뜻한 손의 감촉이 느껴지면서 우리가 움직인다고 느끼지만 그 경험이 일어난다는 것을 알아차리는 곳은 저 바깥의 현실 세상이 아니라 우리 내면의 마음속입니다. 이것을 확인하는 과정은 이렇습니다. 평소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바깥에서 알아차린다고 느낍니다. 눈에 사과가 보이면 저기 책상 위에 사과가 있다고 말하죠. 그런데 저기 사과가 있다는 것을 알아차리는 과정을 살펴보면 먼저 눈이 사과에 초점을 맞춥니다. 사과를 눈으로 보는 순간 눈으로 시각 정보가 들어옵니다. 이 시각 정보가 신경을 타고 뇌로 들어오면 그제서야 우리는 알아차릴 수 있어요. 상상도 마찬가지입니다. 눈을 감고 빨간 사과를 상상하면 아무것도 없는 공간에 빨간 사과 하나가 떠오릅니다. 그제서야 빨간 사과를 알아차릴 수 있어요. 현실의 빨간 사과든 상상의 빨간 사과든 알아차리는 장소는 우리 내면에서입니다. 지금 걷고 있다면 내가 앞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가는 몸을 내면에서 알아차리고 있을 뿐입니다. 우리의 모든 경험과 현실과 상상은 전부 마음속에서 벌어지고 있고 의식을 통해 마음속에서 벌어지는 일들을 경험합니다. 우리는 한 발짝도 움직이지 않고 앉아서 삶이라는 영화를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자가 스승에게 깃발이 흔들립니다 라고 했더니 스승은 아니다. 네 마음이 흔들리는 거다 라고 한 거겠죠. 이 책에서의 대전제, 모든 현상을 우리는 의식 속에서 경험한다. 이 문장을 저는 이렇게 해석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도 평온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